예배 전 우리들의 준비! 하나, 한자리에 모여요. 예배를 위하여 한자리에 모입니다. 둘, 성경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성경을 준비합니다. 셋, 마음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마음을 준비합니다. 먼저 한 목소리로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가정예배로 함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세워지는 귀한 가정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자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몰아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시간 다른 것을 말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복 받을 거야. 지금 행복해지기만 할 거야. 우리의 삶에서 항상 듣고 싶은 말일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저 말만 듣는다면 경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행복이 문제가 아닙니다. 당장, 지금 이것이 문제입니다. 신자에게 복과 행복은 분명하게 주어질 개념입니다. 단, 그것이 당장과 지금은 아닙니다. 당장과 지금 신자에게 주어질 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고난입니다. 당장, 지금 우리는 고난을 먼저 인내해야 하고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야 합니다. 듣기 싫은 말일 수 있으나 그 말을 먼저 함이 올바른 신앙이며 저 올바른 길을 버리라 말하고 사탕 발림으로 당장 지금 편한 것을 주장하는 것은 이단이므로 경계해야 합니다. 진리와 이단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기도 시간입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눠봅시다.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